리더의 함정, 권력욕과 명예욕. 야고보와 요한은 베드로와 밀접한 관계가 있었고 베드로와 함께 예수님의 친애하는 제자에 속하는 탁월성을 가졌습니다. 예를 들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는 것을 목격하고 변화산상에 참석했으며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고뇌의 기도를 드릴 때에 함께 동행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권력과 명성을 추구한 분명한 증거를 보여주고 있지 않은 반면 야고보와 요한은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요구함으로써 권력과 명성에 대한 자신들의 집착을 드러냈습니다. 아마 야고보와 요한은 자신들에게 부여된 특권으로 자만했음이 분명합니다. 지도자의 역할을 맡고 있는 사람들은 때때로 그 지위를 자신들의 당연한 권리로 생각하고 뒷전에 물러나 있지 못합니다. 또 다른 이유는 자신이 다른 제자들에 비해 사회적으로 탁월하다는 의식을 가졌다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야고보와 요한의 아버지는 종들도 부릴 수 있을 만큼 여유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에도 저택에서 살고 실질적으로 많은 액수의 헌금을 하는 사람들은 교회의 중요한 일들에 항상 참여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또한 요한은 사회적으로 좋은 연주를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요한은 대제사장과 아는 사이였다고 요한복음 십팔 장 십오 절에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과 베드로와 함께 대제사장의 뜰에 있었던 다른 제자가 요한이라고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매우 유사한 요인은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의 영향력입니다. 마태는 그녀와 그 아들들에 대하여 동일한 야망을 표시했다고 드러내고 있습니다. 어머니가 자신의 아들들을 자랑하는 것은 흔한 일이고 그렇게 되는 충분한 이유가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아들의 중요성을 너무 과장되게 갖는 것은 걸림돌이 됩니다. 그러므로 목회자와 성도들은 자신의 자녀들이 항상 관심의 중심이 되지 않도록 유념해야 합니다.
Chapter 일. 권력에 대한 욕망.
명분이야 어떠하든 오늘날 크리스천 지도자들 가운데 명성과 권력의 추구는 낯선 일이 아닙니다. 이들은 너무도 쉽게 으뜸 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를 닮아갑니다. 이런 으뜸이 되려는 욕망은 지도자 역할에 있어서 잠재된 경쟁자인 다른 사람에 대한 질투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느 유명한 설교자는 어떤 집회에서 설교하기를 거절했는데 그 이유는 그가 다른 설교자에 비해 약한 역할을 요구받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군트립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소명이 없는 사람일수록 불성실한 언행, 자기중심주의, 자신의 중요성과 지혜에 대한 과대평가, 종교적 열정과 확신으로 위장된 지적, 도덕적 교만에 쉽게 노출된다.
설교를 좋아하며 대중적인 측면이 약한 사역에는 거부감을 갖는 사람들은 자신들의 동기를 조심스럽게 살펴봐야 합니다.
성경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다른 견해에 대해 강단에서 법을 만들어 주장하고 그들의 성실, 학식, 건전함에 대해 의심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인상을 주고 있는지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한 그리스도인 배우가 일전에 나에게 자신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는 대중적인 성공과 신약 성경에서 요구되는 태도를 어떻게 조화시키느냐라고 고백했습니다. 지역 교회에서 지도자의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그들의 직책이 가져다주는 명성을 즐기는 어떤 징후들을 경계하라는 충고를 자주 받습니다. 어떤 일에 대해 결정권을 가진 사람이 권력에 미쳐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역의 성공이 자신을 추종하는 자들 사이에서 영웅이 되느냐에 달려있을 때 그 자체가 함정을 가진 사역의 한 분야입니다. 설교 여행도 명성에 추가됩니다. 미국으로의 방문은 목회자에게 명성을 쌓을 수 있는 유명한 방법입니다. 또 많은 위원회에 자리 잡는 것도 명성에 추가됩니다. 학문적 성취도 명성을 추가시켜줍니다. 열악한 환경 속에서 일찍이 그러한 성취를 거두었을 경우 특별히 그러합니다. 아는 것이 힘이다 라는 인식 때문에 학문적 탁월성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경고했던 것처럼 지식은 사람을 교만케 합니다. 과거에 복음전도자들은 학문의 부족 때문에 종종 경멸을 받았지만 다행히도 이러한 상황은 개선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에 추구하는 학위 취득의 동기는 검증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이 성공하려는 자연적인 야심과 혼재됩니다. 제임스 패커는 숫자적인 성공에 대한 숭배와 숫자적 성장을 목회의 주요한 목표로 간주하는 위험을 경고했습니다. 이들 숫자적 성장만을 추구하는 교회들은 많은 시간을 올바른 기술과 절차를 연구하고 적용시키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만약 교회 성장이 양적일 뿐만 아니라 질적인 것이라면 숫자적 성장에 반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제임스 패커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숫자적 성장이 우상화되어서 교회와 목사가 성장에 대한 충분한 성취가 없을 때 실패로 평가되고 낙심하는 게 문제이다. 이것은 성공적인 확장을 위한 세속적 열정이다.
이 말은 엘리야를 상기시킵니다. 엘리야의 우울증은 오늘날 사업가들이 열망하는 성공을 거두는데 실패한 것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성공을 가져다 주는 지위에 대한 사랑은 피터 드러커의 관찰에 따르면 비즈니스 세계의 공통된 악입니다. 피터 드러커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대부분의 집행부가 가장 많은 시간을 쓰는 곳은 어떤 사람의 지위와 관계 있는 결정을 내리는 업무이다. 새로운 보직으로의 이동이 누가 그 자리를 차지하는가에 관한 게릴라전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이다.
자신의 명성을 얻기 위해 자리를 차지하는 것은 그리스도를 높이는 일에 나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사 장 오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우리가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을 전파함이라.
제임스 데니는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결코 아무도 자신과 예수 그리스도를 한 번에 동시적으로 증거할 수 없다. 또한 그 자신이 영리하다는 인상과 그리스도께서 구원하기에 능하신다는 인상을 한 번에 동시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명성에 질투하는 사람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 절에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Chapter two. 참된 위대한 특징들.
솔직하게 말하면 우리 중에 많은 사람이 권력과 명성을 좋아합니다. 예수님은 야고보와 요한의 요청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 절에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높은 자리는 예수님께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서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 교훈을 자세히 살펴보면 위대성과 관련한 두 가지 특성이 나타납니다.
참된 위대한 특징은 첫째, 대가가 지불된다.
주님은 우리에게 지적하셨습니다. 만약 주님의 보좌에 참여하기 원한다면 주님과 함께 그 영광으로 인도하는 길을 걸어야만 합니다. 이것은 주님이 마셨던 잔과 주님이 겪었던 세례, 곧 주님 앞에 있었던 치욕적인 죽음까지도 나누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삼십오 절과 삼십칠 절로 삼십팔 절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예수님은 죽음을 맞이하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가시면서 이미 이 죽음을 예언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때에 야고보와 요한의 요구는 그들이 얼마나 무감각한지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야고보와 요한의 요청은 하나의 아이러니를 보여주는데 주님이 승리하신 위대한 순간에 그 우편과 좌편에 있었던 사람들은 다름 아닌 십자가에서 못 박힌 두 강도였다는 것입니다. 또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예수님으로부터 그 길을 걸을 준비가 되었는지 질문을 받자마자 야고보와 요한은 예라고 대답했습니다. 이것이 신중한 대답이었는지 그렇지 않았는지는 말하기 어렵지만 예수님은 야고보와 요한의 예수님께 대한 충성 때문에 그들이 장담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임을 이미 아셨을 것입니다. 그리하여 야고보와 요한은 자신들이 말한 대로 오순절 이후에 계속해서 예루살렘 당국에 의해 박해를 받았습니다. 헤롯 왕이 교회에 속한 몇몇을 해하려고 체포하였을 때 요한의 형제 야고보는 칼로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것이 높아지는 것에 대한 대가였습니다. 천구백십사 년에서 천구백십팔 년까지의 세계대전 동안에는 보병 장교가 되는 것은 죽음을 보증하는 것이었습니다. 저격병들이 항상 장교로 보이는 사람들을 겨누어 사격했기 때문입니다. 신약시대로부터 현재까지의 교회에 대한 모든 박해는 항상 탁월한 지도자에게 가해졌습니다.
뛰어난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만약 그 뛰어남 때문에 자신들이 소총소대의 첫 번째 목표물이 된다는 사실을 안다면 과연 그때에도 그렇게 그 자리를 열망할 것인지 아니면 그들의 이름을 판독될 수 없도록 네온 불빛이 너무 밝지 않도록 조치를 취할 것인지 자문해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야고보와 요한에게 너희 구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조금도 이상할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진정한 위대성의 다른 특징을 설명하시기 전에 나머지 제자들도 데리고 오셨습니다. 왜냐하면 야고보와 요한만이 이 특별한 교훈을 필요로 하는 유일한 사람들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자주 발생하는 것처럼 높은 지위를 추구한 것이 다른 제자들에게 짜증나게 만들고 중압감을 느끼게 만들었습니다. 마가는 열 제자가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라는 말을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분이 여겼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의 말이 억눌려 있던 명예욕을 자극했습니다. 종종 상당한 반응을 불러일으키는 것 때문에 우리의 본질적 성품이 드러납니다. 제자들이 보여준 반응은 하나님의 언약에 속해 있지 않은 세상 사람들, 곧 이방인들의 특성을 드러냅니다. 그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전혀 다른 무엇을 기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열두 제자 모두에게 이 교훈이 필요함을 아시고 그들을 불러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참된 위대한 특징은 둘째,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참된 위대성의 두 번째 증표를 말씀하셨는데 그것은 세상에서 당연하게 여기는 것과는 정반대되는 것으로서 비천한 역할을 자발적으로 떠맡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삼 절로 사십오 절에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여기서 예수님은 자신의 사역이 이사야서의 종의 개념에 의해 주도되었다는 것을 드러내시고 제자들이 자신의 사역의 모범을 따르기를 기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자신이 설교하신 것을 실천하셨는데 가장 지고의 모범은 십자가상에서의 죽음이었습니다. 또한 주님은 대야와 수건을 취하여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사역의 평가는 이 말씀에 의해 이루어질 것입니다. 천국에서의 높은 지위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사람들이 천국에서 크다 일컫음을 받을 것입니다. 이러한 참된 순종을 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혈육보다 훨씬 높이 평가되었습니다. 교회의 지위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 중 하나를 명심해야 합니다.
처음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예수님은 자신의 임박한 죽음을 언급하시면서 야고보와 요한과의 토론을 끝내십니다. 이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두 가지 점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지도력은 십자가의 고통과 연관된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예수님의 죽음을 우리 구원의 선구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저자가 예수님을 구원의 선구자로 부를 때에 이 선구자라는 의미는 다른 사람들에 앞서 길을 인도하는 리더를 말합니다. 그리고 그 인도는 고통을 통해 완전케 되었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 절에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지도력은 섬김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섬기기 위해서 오셨다는 사실을 훌륭하게 표현해 줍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이를 증명합니다. 이러한 유형의 지도력은 하나님이 종의 수치스러운 죽음에 대한 이사야 오십삼 장에 묘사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묘사하는 그레엄 켄드릭의 노래 가운데 하나처럼 예수님은 종으로서의 왕이셨습니다. 우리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죽음과 성경적 이해의 필요를 강조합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은 우리의 신학의 중심이고 우리가 선포하는 복음의 핵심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러한 복음의 선포를 자신의 권력이나 명성을 위한 발판으로 삼는다면 이는 비극적인 결말을 가져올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를 온전히 이해했다면 우리는 아이작 와츠처럼 선언해야 할 것입니다.
영광의 왕이 죽으셨던 그 놀라운 십자가를 바라볼 때에 나의 가장 아끼는 것이 오히려 해로움이라 나의 모든 자랑을 멸시하노라.